이곳은 전주시 완산구에 위치해 있는 전주보훈요양원입니다. 어르신들은 이곳에서 어떤 생활을 하고 계시고 어떤 치료를 받고 계신지 같이 한번 따라가 볼까요?
그냥 6.25 때 제일 천만에 1등으로 전쟁에 참여했어요. 네. 내가 저 다른 요양병원도 요양원도 가봤는데 여기를 올 때는 제가 좀 자녀들이 못 가게 했어요. 못 가게 하고 교통도 나쁘고 해서 못 가게 했는데 나는 국가에 몸을 바쳐본 사람이라 그래서 내가 여기를 와서 그런 사람도 많이 있겠다 해가지고 여기를 온 거예요. 그런데 여기를 와서 보니까 참 시설도 좋고 또 우리 선생님들도 참 좋고 그랬어요. <laughs>
어르신들께서 장비를 사용해서 뭔가를 하고 계십니다. 이게 지금 뭐를 하고 계신 걸까요?
왕복 52m 길이의 워킹 레일이고 이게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보행 훈련을 할 수 있는 기구입니다.
그냥 그전 같이 걷다 보면 넘어질 때가 많은데 워킹 레일을 이용하면은 힘이 있어가지고 걷기가 좋아요. 예.
안녕하세요. 전주보훈요양원 재활치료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강은지입니다. 저희는 특별히 어르신들께서 사용하실 치료 장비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많은 장비들 중에 특히 고민한 세 가지 장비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다양한 콘텐츠를 활용한 게임을 통해 인지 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해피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탄성 로프를 이용한 운동을 통해 근력과 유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바디 힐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왕복 52m 길이로 설치되어 바깥 풍경을 보며 안전하게 보행훈련을 할 수 있는 워킹 레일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르신들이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다양한 장비를 갖추어 놓은 점이 전주 보훈요양원 재활치료실의 차별화된 점입니다. 네, 나라를 위해 헌신하셨던 마음을 잊지 않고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열심히 돌보고 보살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3층에 있는 재활치료센터입니다. 어르신들께서 한두 분씩 들어오시네요. 여기에는 뭔가 특별한 기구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르신들이 다 같이 신나는 노래에 맞춰서 근력과 유연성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바디 힐더입니다.
어르신들께서는 가만히 계셔도 근력이 빠지시는데요. 이렇게 다른 분들과 같이 놀이처럼 운동을 하시니 정말 괜찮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육체 운동을 한 후에는 두뇌 운동을 하셔서 균형을 맞춥니다. 무척 재미있어 보이는 이 게임은 하면서 두뇌 운동과 순발력이 모두 좋아지신다고 합니다. 무척 재밌어 보이네요. 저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이곳은 원장님을 비롯한 보훈요양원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가꾸는 작은 정원입니다. 이곳에서 직접 재배한 상추, 방울토마토 등은 식사나 간식으로 사용됩니다. 어르신들과 직원들이 함께 가꾼 작물을 나누니 이렇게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정말 보기 좋네요. 재미있게 노셨으니 이제 배를 채우셔야죠. 오늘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푸디스토어와 함께하는 요리교실입니다. 직접 만들어 드시는 화채, 시원하고 맛있어 보이네요.
우리 뭐 만들고 있어요?
네?
우리 뭐 만드신 거예요?
수박.
수박 화채.
네.
맛이 어떠셔요?
좋아.
달아요?
네.
<laughs> 맛이 좋아요?
네.
최고 한번 해주세요. 최고.
최고!
최고. 맛이 어떠셔요?
맛이 시원하고요.
음.
아주 속이 확 뚫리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리고 기분이 좋은데요. 응.
더운데 수박즙 시원하게
예. 그리고 집에서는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우리 집 아들만 셋이기 때문에 딸이 없어서 이런 걸 해주는 걸 못 봤어요. 예, 그냥 이렇게 잘라서 그냥 먹었지. 이런 걸 몰랐어요. 근데 너무 맛있고 사이다 들어가고 우유 들어가고 그래갖고 여러 가지로 너무 맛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 보훈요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요양보호사 유선주입니다. 저희 전주 보훈요양원은 어르신들이 행복하고 또 즐겁게 지내실 수 있도록 최적화된 계획표에 따라서 이렇게 일정을 이루어집니다. 다양한 직군의 직원 중에서도 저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하루 중에서도 가장 많은 시간을 어르신들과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시면은 개인 위생 관리를 하신 뒤에 또 공동 거실에서 입소 어르신과 또 저희 전 직원이 함께 체조를 통해서 활기찬 아침을 열고요. 그 이후에는 도란도란 또 이야기를 나누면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또 다양한 여가, 인지, 재활 프로그램과 또 면회나 위생관리 등 각자 정해진 일정에 맞춰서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곳은 실제로 생활을 하시는 생활 공간입니다.
식사 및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 뒤에 해피테이블도 보이네요. 2022년 4월에 새로 만들어진 요양원이다 보니 정말 깨끗하고 1인실뿐만 아니라 모든 요양실에 화장실이 따로 설치되어 있어 몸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도 매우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단체 영화 관람 및 운동을 하실 수 있는 대강당입니다. 화면에서 보면 분홍빛과 보랏빛 그리고 곰인형이 보이는 이곳은 심리안정치료실입니다. 어르신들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저희 팀이 보훈요양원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그런 공간입니다. 스노젤렌이란 네덜란드어로 오감 만족을 통해서 심리 안정을 취하는 장소란 뜻입니다. 이곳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심리적 안정을 꾀하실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화면으로 다 담을 수 없지만 저희 팀이 이 방에 들어왔을 때 실제로 매우 차분해지면서 안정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주 보훈요양원장 박진기입니다. 전주 보훈요양원은 국가보훈처에서 설립하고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에서 운영하는 8번째 보훈요양원으로서 전라북도 내 최초의 보훈요양원입니다. 이 보훈요양원이 설립됨으로써 도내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에게 전문적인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건립되었습니다. 국가를 위해 희생한 보훈가족을 위해 다양한 복지 인프라를 구축하고 전문적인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요양원의 시설과 규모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우리 전주보훈요양원은 장기 입소 200명, 주간보호 25명이 어르신을 모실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재활치료실과 작업치료실, 심리안정실 등에서 최신 의료장비를 활용하여 전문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치매, 당뇨 등 유병 질환에 따라 유니트를 구성하고 질환에 맞는 특성화된 케어와 계약 의사 배정을 통한 질환 및 인지 수준에 따른 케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아름답게 웰에이징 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훈요양원 중에 최대의 길이인 52m 현수형 보행장비, 선진 ICT 인지치료 장비, 그룹 재활치료 장비 등 인지 신체 장비 등을 요양실 내에 설치, 운영하여 입소 어르신들의 생활 속 재활치료가 가능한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건물 외부에는 약 1km의 외부 산책로, 텃밭, 테라피 가든, 약 1만 주의 식재를 통해 자연과 함께 생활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임직원들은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에게 따뜻한 안식처가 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돌봄과 섬김에 따뜻한 보훈을 실현할 것입니다. 더불어 입소 대상자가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므로 보훈 대상자와 지역 주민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 좋은 전주 보훈요양원에 어떻게 들어오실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곳은 노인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 누구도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장기요양 등급, 시설 등급을 판정받으신 분들이라면 전주 보훈요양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국가유공자 본인과 유족 및 배우자뿐만 아니라 대상자별 입소 비율과 입소 우선순위에 따라서 지역 주민 및 일반인분들도 입소하실 수 있으니까요. 누구라도 입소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 주십시오. 바로 이 밑에 있는 전화로 전화를 주시면요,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저희 동영상 보고 전화하셨다고 하시면 조금 더 친절하고 자세히 안내해드린다고 하니까요. 저희 동영상을 보고 전화하셨다고 꼭 말씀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전라북도 사람들은 좀 서운하게 생각했는데 보훈 대상자들이 그렇게 해서 늦게나마 요양원을 보훈요양원을 지어준 것을 참 크게 환영합니다.